제가 요 정치, 경제 요거 세 가지를 음, 제가 요렇게 불확실성에 대해 그럼 우리의 전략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게 좀 핵심이에요. 불확실성 하니까 덮고 있는 게 아니라 책임을 구별한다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뭔가. 그리고 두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게 뭔가. 지금 중국하고 만약에 지금 이제 어떤 회사는 어, 중국에서 파트너가 어떤 걸 거절하진 않았는데 진전을 안 하더라 그 얘기예요. 그럼 진전을 안 하는 것과 그 사업을 못하게 되는 것과 같습니까? 다릅니까? 근데 이게 와전이 되면요. 어, 사드 때문에 거기가 안 한대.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그쪽 파트너 회사도 지금 재고 있는 거예요. 계속 간 보고 있는 거예요. 본인들도 이쪽으로 가야 되니 저쪽으로 가야 되니. 단기 목표가 필요해요. 이럴 때는요. 마치 우리가 운전을 할 때 어, 안개 속에서 운전을 할 때 어떻게 운전합니까? 천천히 가지 않습니까? 그 대신 짧게 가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 우리도 할 수 있는 것들 중에 단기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것에 집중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다섯 번째가 저는 이 유연성입니다. 근데 경영에서 유연성은 어떤 걸 유연성이라고 하냐면 빠르고 정확하게, 이게 유연성입니다. 그러니까 빠르고 정확하게 가려면 멀리 쏴야 될까요? 짧게 쏴야 될까요? 근데 지금 이제 너무 중국에 대한 게 지금까지 왔던 건 솔직히 아주 멀고 크게 쐈던 겁니다. 작은 거 잘 안 했어요. 근데 지금은요, 어, 지금부터는 그렇지 않거든요. 그게 어떤 차이가 있느냐. 이게 이제 이게, 이게 정치, 경제, 경영인데, 보통 저는 이게 정치는 국가가 하는 거고요. 어, 정치는 이제 당이 하는 거죠, 당이. 그죠? 경제는 뭐 정부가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경영은 기업이 하는 거다라고 하면, 요 교집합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이 정치와 경제가 겹치는 점. 정치와 경제가 겹치면 뭐가 만들어질까요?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정치라는 분야와 경제라는 분야가 겹치면 뭐가 나올까요? 어떤 분야가 나와요? 사실은 정경유착은 이쪽이고요. 여기는 이념이 나옵니다. 사회주의, 자본주의 전부 다 정치와 경제 체제가 합쳐서 나온 얘기입니다. 그러면 경제와 경영이 합쳐지는 데는 뭘까요? 사실 여기 좀 중국하고 한국인 셈이에요. 사실 우리는 이, 이걸로 고민을 했어야 돼요. 경제는 어디죠? 중국의 경제겠죠. 경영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그럼 이 교집합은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전략은 아까 얘기한 그 유연성, 어, 뭔가 가설을 빨리 수정할 수 있는, 넣고 빨리 뺄 수 있는 이거죠. 그러면 이 경영과 정치가 합쳐지면 뭐가 나올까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말하자면 시진핑과 트럼프. 여러분, 정치가와 경영자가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